응? 왜? 집중이 안 돼? 어, 커피라도 타줄까? 너 내일 오후에 시험 있는 거 중요한 거라며. 응. 그래서 집에서 집중 안 된다고 우리 집에 오고 싶다고 했잖아. 응. 그래서 어머님한테 외박 허락받은 거 아니야? 응. 그러니까. 왜 집중을 안 하지? 응? 계속 뭐 하는 거지? 방금도 잠 깰 거라고 샤워한 거 아니야? 응. 그럼 집중해야지. 공부하러 왔잖아. 음. 나한테 집에서 공부 못 한다며. 그래서 내 방에 온 거잖아. 응. 더워서 그래? 아니, 자기 공부하니까 나도 자기 시험 공부 방해하는 거 싫어서. 어, 나 지금 자격증 공부하고 있잖아. 자기 시험 날짜에 맞춰가지고. 응. 같이 공부할 수 있다고 좋아할 땐 언제고. 갑자기 왜 그래? 응. 응? 진짜 공부만 할 거냐고? 그럼 뭐해? 너 장학금 받을 거라며. 응. 뭐 겸사겸사 나도 자격증 따고 하면 좋지. <laughs> 뭐라고? 아, 니 지금 네 입으로 이쁘다고 그런 거야?
아니, 너같이 이쁜 애인이랑 단둘이 있는데 공부할 생각이 드냐고? <laughs> 공부하려고 만난 거니까. 응, 그러니까 공부하는 거지. 각자 내일 시험인데 무슨 생각을 해? 어? 왜? 아니, 왜 갑자기 가슴을 치는데? 답답하나? 어? 아무것도 아니라고? 아닌데. 절대 그럴 리가 없는데. 왜? 왜 그러는데? 어. 뭐 해주면 공부할 건데? 치킨 사줄까? 뭐 먹을래? 어? 뭐라고? 뽀뽀해달라고? 뽀뽀랑 집중하는 거랑 무슨 상관이지? 아... 니 지금 니 표정 안 보이지? 니 지금 그 상태에서 내 뽀뽀하면은 오늘 공부 물 건너 간다잉. 뭐야? 너 방금 꿈시렁 됐지? 어? 왜? 어? 삐진나? 진짜. 자기야. 너 내가 부르는데 얼굴도 안 보여줘? 응? 나 이렇게 너만 보고 있는데? 자기야. <clears throat> 됐지? 이제 가서 공부해라. 이제 집중하는 거야. 약속했지? 어.
아, 너 시험 끝나면은 좀 널널해지나? 아, 진짜. 그러면 너 시험 끝나고 우리 여행 갈까? 이 박 삼 일? 응. 어때? 그래. 너한테 맞춰서 내가 휴가 쓸게. 응? 그러니까 오늘만 힘내.